역사는 승자의 기록입니다. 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왕은 삼천궁녀와 함께 낙화암에서 몸을 던진 방탕한 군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는 단순히 그런 인물일까요? 백제는 700년의 역사 속에서 단 한 명의 방탕함으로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의자왕은 즉위 초기 해동증자라 불리며 뛰어난 군사적 능력을 보였습니다. 백제의 군사체계와 경제구조를 무시한 채 단순히 방탕함으로 몰아가는 것은 잘못된 시각입니다. 삼천궁녀라는 숫자는 문학적 상징일 뿐 역사적 사실이 아닙니다. 실제로 백제는 강력한 중앙집권국가로 의자왕은 귀족 세력을 억누르고 왕권을 강화하려 했습니다. 그의 진짜 죄는 강력한 왕권이었습니다. 의자왕의 비극은 역사에 왜곡되어 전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실을 마주하고 백제의 찬란한 문화를 되찾아야 합니다.